21과 도와주세요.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. 병원에 가고 싶지만 혼자 병원에 갈 수 없어요. 도와주세요.
네, 지금 가겠습니다. 주소가 어떻게 됩니까?
여기는 서울시 종로구 동숭길 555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 빨리 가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집 근처에 가면 전화하겠습니다.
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. 병원에 가고 싶지만 혼자 병원에 갈 수 없어요. 도와주세요.
네, 지금 가겠습니다. 주소가 어떻게 됩니까?
여기는 서울시 종로구 동숭길 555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 빨리 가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집 근처에 가면 전화하겠습니다.